안녕하세요, 옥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연꼬시 언니랑 교환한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 어, 제가 어, 누나와딱 톡방에서 이제 카스에서 하는 팸 중에서 누나와딱이라는 팸이 있어요. 거기서 당발된 후에 어, 이제 거기서 톡방에서 교환자를 찾고 있었어요. 근데 연꼬시 언니가 갑자기 어, 갑자기 포장용품 처분한다고 싸게 파, 싸게 판다는 영상, 어, 싸게 판다는 말이 톡방에 올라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제가 교환은 안 되냐고 물어봤더니 교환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돈이 시급하다고 해서 제가 만, 제가 마침 만 사천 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 사천 원을 보내고 이제 만 사천 원에 걸맞는 포장용품과 미니어처용품 등 아주 다양하게 교환을 하기로 했어요. 어, 그 언니는 한 팔백삼십 원쯤 증납을 해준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제작 인스까지 보내주었어요. 오! 어. <laughs> 이렇게 싹 비웠고요. 일단은 원래 이렇게 연꼬시 언니 제작 물품인 어, 이런 폴라, 폴라인스는 어, 원래 이렇게 오지 않고 다른 것에 딱, 딱 오피피 봉투에, 다른 오피피 봉투에 크게 다 담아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열 장에 한 세트씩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었어요. 쓰기 편하도록. 이게 어, 제가 받았는데 또 이 차 거래가 안 될지도 몰라서 저는 판매나 이런 교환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물론 이뱅이나 선물도 안 줄 거고요. 이게 제가 세어봤더니 구십팔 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열 장씩 다 하고 이 남은 여덟 장은 이렇게 그냥 <laughs> 남겨두었어요. 일단 이렇게 폴라인스 정말 잘 받았어요. 그리고 피피 열다섯 장 정도 받았는데 이 열 장을 다 여기다 써버렸더라고요. 아, 아홉 장. 지금 다섯 장밖에 안 남았고요. 잘 안 보일 수 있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사십, 어, 하지만, 네. 아, 열네 장인 것 같아요. 오! 죄송합니다. 일단 이렇게 오피피 봉투도 정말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견출지가 있어요. 견출지도 정말 다양하게 주었어요. 이것도 교환할 때는 정말 초보자에게는 정말 좋은 그런 게 됐을 겁니다. 그리고 덤이 있어요. 덤은 미니어처 붓 세 개를 주었어요. 세 개, 세 개. 또 이렇게 정성스럽게 또 정성스러운데 그것도 이뻐요. 이렇게 인컷들을, 그것도 캐릭터 인컷, 자르기 힘든 캐릭터 인컷을 잘라 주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토끼님이 이제 인스를 안 파신다고 하셔서 어, 그 카스에 이렇게 토끼님 인스 입행을 한, 어, 어떤 분이, 어떤 저랑 같이 있는 분이 계시는데 그 분도, 어, 입행을 하셔서 저도 받아도 되나 싶, 어, 궁금했었는데 입행을 하니까 저도 교환은 해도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했고요. 일단 꺼내볼게요. 이것도, 어, 연꼬시 언니 제작 물품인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근데 폴라리스가 진짜 올투명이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비코팅 아트지는 처음 보는데 이게 비코팅 아트지인 것 같아요. 이거는 투명 리스, 그리고 이렇게 마감용 인스. 마감용 인스면서도 쓸 수 있는 거 있었는데 도패처럼 그게 제가 교환할 때 이렇게 인믹 칠십 장 이렇게 써가지고 실제로 인믹 칠십 장 <laughs> 교환을 했고요. 그것도 이제 후기 남길 건데 어, 사정에 의해서 못 남길 수도 있는 점 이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있고요. 어머, 죄송합니다. 제가 핸드폰에 뭐가 묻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마늘 떡매 있어요. 자세하게 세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토끼님 인스 등장입니다. 제가 이걸 진짜 가지고 싶었어요. 이게 adult doll인가? Baby doll인가? 잘 모르겠는데, 오, 밑에 올라프도 있고, 안, 아, 안나, 엘사. <laughs> 이게 baby, 베이, baby doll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 약간 동화에 나오는 백설공주나 신데렐라 이런 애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빗자루, 빗자루인가? 아무튼 그런 거 들고 있는 애들. 아, 이렇게 정말 연꽃이 언니가 푸짐하게 줘서 저도 이렇게 기쁜 교환이었던 것 같고요. 어, 그럼 이상으로 길, 길지만 짧지 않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